네, 안녕하세요. SuperFactory입니다. 오늘 입고된 차량은 랜드로버 스포츠입니다. 사고 부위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범퍼, 조수석 쪽 앞범퍼, 두 장면이 많이 손상되었네요. 그러나 교환하지 않고 수리로 도색으로 진행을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뒷부분도 사고 부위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아, 보이네요. 뒷범퍼, 백 도어 이렇게 두 장면이 손상이 되었습니다. 백 도어는 측면에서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좀 찌그러졌어요. 그래서 이것도 살려서 수리할 예정이고요. 뒷범퍼 하단 디퓨저는 구멍이 나서 불가피하게 교체로 진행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사고 수리를 하기 위해서 백 도어 뒷부분 쪽에 뒷범퍼 탈착하고 준비를 하는 영상이고요. 뒷범퍼, 테일 램프 모두 탈착한 영상입니다. 그렇죠. 뒷범퍼, 테일 램프, 네, 다 앞범퍼도 탈착한 모습이고요. 네, 이제 스프레이 작업을 이렇게 하여 열 처리하는 공정입니다. 네, 열 처리가 끝나고 나면은 조립까지 하면 이제 완료되겠죠. 자, 완성된 모습, 앞범퍼 조석 쪽, 깨끗해졌죠. 네, 그 다음에 전체 광택까지 의뢰하셔서 차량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해진 모습입니다. 백 도어 쪽 사고 수리한 부위도 마찬가지로 깔끔해졌네요. 네, 뒷범퍼와 그 다음에 백 도어 모두 판금 수리 도색으로 진행했고요. 네, 측면 부위도 이렇게 깔끔해졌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랜드로버스포츠 사고 수리 작업 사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